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샛별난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자 총 열 품종이고요. 등록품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전체 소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일 번 산채출 단엽성 입변중투 세촉 신화입니다. 이 번 호피반 운무령 두촉 신화입니다. 삼 번 입변 서호반 한촉입니다. 사 번 단엽복륜 신라 삼 점 오 촉 신화입니다. 오 번 주금두화 온누리 한촉 신화입니다. 육 번 단엽중투 호정 네 촉입니다. 칠 번 단엽성 입변복륜 한촉입니다. 팔 번 호피반 오계 한촉입니다. 구 번 원판 삼반화 천상 두촉 신화 둘입니다. 십 번 주금소심 정담 세촉입니다. 자, 이렇게 준비한 열 품종이고요. 뿌리랑 같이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산채출 단엽성 입변중투 세촉 신화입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 센티미터, 금액은 칠십만 원 나왔습니다. 종자 하나뿐인 산채출발로 단정하고 깔끔한 초세를 보여주며 잘 깔려있는 진청으로 진하고 두꺼운 농모자에 중투문이 잘 들어있는 품종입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건강한 모습 잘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번 호피반 운무령 두촉 신화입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 센티미터, 금액은 백이십만 원 나왔습니다. 짧고 두터운 환엽성의 잎마다 쭉 뻗는 곧은 입엽성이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중배불은 배불뚝이로 안개처럼 발색되는 화려한 무늬가 일품인 종자목 배양 추천해드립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길이는 짧지만 가닥수 많이 내려있는 상태이고 신화도 잘 크고 있는 중입니다. 삼 번 입변 서호반 한촉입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 센티미터, 금액은 삼십만 원 나왔습니다. 후육의 두터운 잎장마다 색대비가 화려하고 진하게 발색 중인 품종입니다. 주금색처럼 극황으로 익어가는 색감과 녹이 자리하는 모습이 명품으로 손색없는 종자목 배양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물러지거나 상한 곳 없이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중입니다. 사 번 단엽복륜 신라 삼 점 오 촉의 신화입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 센티미터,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윤기 흐르는 잎장마다 진한 라사지 잘 들어있는 품종으로 오가지는 배골과 마루변의 엽성으로 복륜문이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힘차게 세력 발전 중인 종자목 배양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한 편은 아니지만 양호합니다. 배양하시는데 문제없는 상태인 것 같고 신화 보시면 양쪽으로 잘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주금두화 온누리 한촉 신화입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일 점 일 센티미터, 금액은 이십만 원 나왔습니다. 산채 당시 환엽호로 채란되어 중투로 발전해 상승세 좋은 품종입니다. 작상태에 보기 드문 아주 좋은 상작으로 은은한 반성도 옅게 잘 깔려 있어 농사용으로 배양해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바크에 심어져 있어서 약간 색은 어둡지만 왕방울 신화 잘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육 번 단엽중투 호정 반성 네촉입니다. 키는 팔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 센티미터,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맨 뒤 어린 촉에서 증식된 종자라서 정촉은 작은 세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삼반호 무늬 터진 품종의 형제주라서 중투 가능성 기대치가 높은 종자입니다.
쭉 배양하셔서 대박 한번 터뜨려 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에 종자들이 아직 어려서 같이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칠 번 단엽성 입변복륜 한 촉입니다. 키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 센티미터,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튼실한 목대와 단단한 플라스틱의 대나무 같은 단엽성을 보여주는 품종입니다. 진한 복륜 무늬의 조합이 좋은 종자, 부담없이 배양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에 건강한 네가닥으로 물러지거나 상한 곳 없이 새뿌리 잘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팔 번 호피반 오 개 한 촉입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 센티미터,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종자는 아직 어리지만 두터운 후육의 광엽으로 발전하며 잎마다 진청의 극황색의 대비를 이루는 좋은 품종입니다. 어린 종자 저렴하게 배양해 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에 건강한 두 가닥에 새뿌리 잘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구 번 원판 삼반화 천상 두 촉의 신화 둘입니다. 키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 센티미터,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무늬는 복륜이 아니고 삼반 노코로 터진 종자입니다. 여배로는 무늬와 대비가 화려하고 곧은 자태의 초세와 엽성으로 잎장 전면을 물들이며 발현되는 품종입니다. 화예로 좋은 원판 삼반화까지 꽃피워서 만족도 높은 종자 배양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새뿌리 잘 내리고 있고 신화도 보시면 색을 품고 잘 크고 있는 중입니다. 농사용으로 아주 좋은 상태인 것 같네요. 십 번 주금소심 정담 세촉입니다. 키는 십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 센티미터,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꽃잎 전체에 주홍빛 화색이 화려한 종자로 소심의 예까지 겸비해 조화로운 품종입니다. 수엽성의 잎과 단정한 꽃까지 인정받아 수상 경력 있는 종자 배양 한번 해보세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촉마다 가닥수도 많고 흠잡을 곳 없이 잘 크고 있는 중입니다.